안녕하세요. 10월 29일 오후 1시 카카오 주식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주봉상으로 잠깐 볼 건데, 주봉상으로 봤을 때 제 개인적인 판단은 여기는 고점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올라오더라도 한 차례 추가 상승 이후에 그 이후에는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추가 상승이 왔을 경우에 올 수 있는 위치는 여기에요. 15만 <clears throat> 14만 7,919원에서 15만 얼마야? 1,364원 사이가 될 겁니다. 15만 86에서 어디야? 14만 8천원 대략 적을게요. 이 정도 라인이 아마 추가적인 상승 가능 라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라인까지 올라오더라고 하더라도, 오늘 좀 많이 제가 많이 버벅거리는데 죄송합니다. 이 라인까지 올라오더라도 <clears throat> 전체적인 힘이 빠지고 있는 그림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매수를 하는 건 매우 리스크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주봉상 그림은 그렇습니다. 일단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은 주봉상으로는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태다. 하지만 이 그림이 지금 보이는 라인이죠. 13만 8,314원 라인을 깨고 아래쪽으로 내려올 경우에는 상승 가능성보다 이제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을 보는 것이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 경우에 어디서 우리가 매수가 가능하냐라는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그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일단 아래쪽에 있던 매물대죠. 매물대 구간을 표시했을 때 가격 변동이 가장 많았던 부분, 이 부분이네요. <clears throat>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12만 7,731원에서 12만 6,640, 12만 2,644원 라인을 부근으로 해서 이 부분에서는 1차적으로 매수가 가능한 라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2만 8,000원에서 <clears throat> 12만 2,644원 이 라인은 매수가 가능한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라인을 추가, 일단은 제 기준에서는 지금 라인에서 매수 받는 건 조금 리스크가 크다고 보고, 매수를 받기 시작한다면 이 라인부터 받기 시작할 것 같아요. 일단 12만 2,644원 라인, 네, 여기서 매수를 받을 것 같고, 이 라인에서 매수를 받았을 경우 우리가 profit으로 볼 수 있는 라인들은 굉장히 많겠지만, 뭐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거에 따라 다를 거예요. 하지만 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전고점 라인보다 조금 낮은 라인이죠. 여기 13만 6천원 라인까지 단기적으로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약 1%에서 2% 라인이기 때문에, 아닌가요? 잠시만요. 한 8% 라인이네요. 네, 이 정도 라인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에서 매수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매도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여기는 이제 한 1차 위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 네, 이렇게 보시고 이제 일봉으로 돌아갈게요.
자, 일봉상으로 보면 차트는 더욱 심각하다. 일단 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흐름상으로는 일단 조정을 받고 있는 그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조정이 폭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림이 많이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 1차적으로 지지를 받아야 되는 라인은 여기 이 라인이에요. 이 라인 13만 6,377원, 이 라인을 지지를 받아야 한다. 이 라인의 지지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라인이며, 이 라인이 뚫릴 경우 우리는 13만 2,467원을 기준으로 해서 일봉상으로 단기 매매, 단타 매매죠, 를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라인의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살짝 리스크가 커요. 내려왔다가 올라가더라도 다시금 내려오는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매매를 하시는 것은 상당히 리스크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소액만 진입하신다면 뭐 단기적인 반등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반등이어봤자 1% 2% 라인이기 때문에 주식에서 1% 2% 라인은 거의 사장되는 라인이죠. 그래서 그다지 추천드리는 라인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서 12만 2,644원 라인이 아직도 보이죠. 이 라인에서는 이평선들의 지지도 받고 있고, 그리고 캔들이 내려왔을 경우에 지지 라인 <clears throat> 매물대도 존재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매우 많이 일어났던 이 부분 12만 5천원 부근이 존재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강한 상승으로 일단 한번 조정을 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일단은 조정 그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받으신 다음에 너무 큰 기대감을 갖고 상승 그림을 보시기보다는 큰 그림 상으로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런 식의 그림, harmonic 패턴이라고 하는데 harmonic 패턴 그림도 생각해 가시면서 매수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 여기서 매수를 받으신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지지 라인은 뭐 모두가 알겠죠. 요 라인은 안 봐도 알겠네요. 요 라인이죠. 11만 7천원 라인이 그 다음으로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되겠다. 7,000원 라인, 여기가 그 다음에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됩니다. 이 라인이 뚫릴 경우에는 상당히 그림이 많이 복잡해지죠. 여기서 뚫리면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림, harmonic 패턴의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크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식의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꽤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일단은 현재 위치에서 뭐 상승 하락 가능성을 전부 다 얘기하는 거는 애매한 부분이고, 현재는 이런 그림을 보고 전체적인 그림 추세가 올라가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갈 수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는 것이 유리하겠네요. 일단 그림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13만 8,300원 라인이 깨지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이 깨지고 내려온다면 12만 2,644원부터가 매수 가능 구간으로 보인다. 그리고 안전하게 매수를 하실 분들은 어디 보자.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어디서 받으시면 되느냐? 일단은 여기 매물, 안전하게 매수라. 일단 공격적인 매수 위치. 공격적 매수 위치는 여기가 되겠네요. 공격적 매수 위치. 13만 얼마요? 4,000원. 13만 5,000원 라인. 여기가 13만 5,000원 라인이 그나마 공격적인 매수 라인이 될 거예요. 공격적인 매수 라인이 될 수 있고, 그 아랫 라인은 여기 12만 2,600원. <laughs> 계속 말하네요. 네, 이 라인이 중요한 메이저 라인이라고 볼 수 있죠. 메이저 지지 라인이라고 볼 수 있고, 이 라인이 깨졌을 경우에는 3차적으로 매수를 받을 위치는 여기 아래다. 10만 8,800원, 예, 10만 8,800원에서 10만원 부근, 요 부근에서 매수를 받아봄직합니다. 10만 8,000원, 10만 900원, 10만 9,000원. 네. 네, 말을 제가 오늘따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말을 참 많이 더듬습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요렇게 라인들을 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네 라인. 메이저 라인으로 매수 받는 거는 여기죠. 요 아랫 라인을 메이저 라인으로 보시고, 여기는 공격적인 라인으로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나쁘지 않은 매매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주봉 일봉상으로 이제 지지, 여기 이제 조정 라인이긴 한데 큰 조정 라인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상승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 나는 좀 더 안전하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하나 더 포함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요 라인을 포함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매매 스타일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라인을 드리면 이 라인들을 참고로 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조정 그림이 좀 더 갈 거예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지만 조정 그림을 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끝난 이후에 그림을 보고 이런 그림을 그려줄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내려 꽂아 줄지는 그 이후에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